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더워지고 있는 날씨에 입맛 당겨줄 얼큰하고 맛있는 빨간 국수 진짜 맛있는 세 곳 추천해 보겠습니다. 아, 시작 전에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곳은 망원동에 위치한 육장입니다. 육개장 라면을 파는 곳인데요. 진한 육개장 국물이 끝내주는 곳이라 추천해보려 합니다. 이 건물 지하 이 층에 있고요. 계단으로 내려가 보면 깔끔한 느낌의 매장이 있습니다. 키오스크로 주문하면 되고요. 저는 둘이 가서 일반 육개장 라면이랑 갈비가 들어간 육갈탕 시켰습니다. 메뉴는 이렇고요. 육개장 라면에는 밥이 안 나오니까 참고해주세요. 내부는 이렇고요. 모든 좌석이 벽을 보고 있어서 혼밥하기에도 좋고 편리한 구조인 것 같아요. 벽에도 매장의 특색을 살린 재미난 물건들이 걸려 있습니다. 테이블마다 물이랑 깍두기가 놓여져 있고요. 조금 기다리다 보니 메뉴 나왔습니다. 먼저 육개장 라면, 육라면입니다. 비주얼 어떤가요? 보기만 해도 아주 녹진해 보이죠? 고기와 다른 건더기들도 아주 많아 보이고요. 가격은 만 원인데 일반 육개장 요즘 밖에서 만 원 정도 하거나 넘는 곳도 꽤 많은데 요즘 물가 대비 양과 맛 보면 꽤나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먹어보면 국물 아주 진하고요. 육개장 맛도 나고 라면 맛도 나고 그렇습니다. 건더기도 실하게 들어있네요. 고기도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면발은 꼬들꼬들하면서 육수가 깊게 잘 스며들었고요. 고기랑 야채 같이 먹어주니 이건 라면이 아닌 진짜 정성껏 만든 요리인 게 느껴지는 맛입니다. 특히 얼큰하면서도 녹진한 국물이 해장할 때 아주 메리트가 있는 곳 같아요. 전체적으로 오래 끓여진 육수의 풍미가 느껴지고요. 가볍게 칼칼한 느낌보단 사골 육수 느낌의 진한 맛이 잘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이게 정말 라면이다 보니 빨리 안 먹으면 금방 뿌는 느낌이라 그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다음은 갈비라면입니다. 갈비라면은 큼지막한 갈비가 몇 대 들어가 있고요. 이것 또한 양이 꽤 많습니다. 고기 잘라서 한 입 먹어보면 아주 특별한 맛은 없습니다. 부드럽긴 한데 저한테는 고기 잡내가 살짝 났고요. 그래도 가격 대비 가성비는 좋은 것 같지만 저는 일반 육개장 라면을 더 추천드립니다. 갈비라면은 기본 육라면과 다르게 육수가 좀 더 진하고 고기향이 깊게 나는 국물이었습니다. 면은 비슷했고요. 확실히 국물이 처음엔 많이 있어도 면이 흡수를 하다 보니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깍두기랑 해서 한입 먹어보면 깔끔하고 맛있었고요. 아주 진한 고기 국물 좋아하신다면 육갈탕도 한 번쯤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육라면은 먹다가 후추 좀 뿌려서 먹어주니까 더 매콤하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양파랑 파도 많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디저트로 항상 과일 한 조각씩 주시는데 이게 또 작지만 소중하고 감사하더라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곳은 출구와 입구가 다르니 주의해주세요. 두 번째 이곳은 신당동에 위치한 하니 칼국수입니다. 많이들 아시는 곳 같아요. 신당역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있는 곳이고요. 멀리서부터 눈에 띄는 간판이 좀 귀여운 곳입니다. 저는 오후쯤 가서 웨이팅 없이 들어갔고요. 들어가 보면 내부는 이렇습니다. 꽤 넓고 항상 손님들로 가득 차 있답니다. 메뉴판 이렇고요. 저는 알고니 칼국수 하나랑 육전 하나 시켰습니다. 테이블 세팅 이렇고요. 육전 먼저 나왔습니다. 가격 대비 양이 꽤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잘라서 먹어보면 단면은 얇아 보이는데 고기의 식감이 너무 부드러우면서 좋았고요. 정말 바로 부쳐서 먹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었습니다. 역시 전과 동동주를 괜히 함께 파는 게 아니더라고요. 모든 메뉴에 신경 쓰고 있는 게 느껴졌고요. 그만큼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알고니 칼국수 나왔습니다. 비주얼 어떤가요? 양이 정말 많아 보이죠? 네, 보이는 것처럼 정말 많습니다. 튼실한 알이 정말 많이 들어있고요. 고니도 가득 들어있어요. 국물 한 입 먼저 먹어보면 보기보다 맑은 느낌이고요. 맑고 칼칼하면서 여기도 역시 식사보다 해장하거나 술을 마시러 오는 곳이 맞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맛있었고요. 짜거나 조미료 맛처럼 자극적인 맛은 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알과 미나리들이 정말 많았고 부들부들 거리는 면 한 입 먹어보면 칼국수답게 부드러우면서 쫄깃하고 식감 좋았고요. 맛있었습니다. 준비한 와사비 간장에 찍어서 알도 한번 먹어보면 신선한 게 딱 느껴졌고요. 그냥 먹어도 맛이 좋았습니다. 정말 담백했어요. 비리거나 하지 않고 담백 고소하고 씹었을 때 톡톡 터지는 게 입안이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신선한 알을 먹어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고소하면서 신선한 알이었네요. 먹다 보면 알과 고니가 정말 끊이지 않았습니다. 김치랑도 잘 어울리고요. 재료도 신선하고 양에 비해 가성비도 훌륭한 곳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세 번째 이곳은 논현역 근처에 위치한 하이콴입니다. 베트남 음식점인데요. 쌀국수와 반미 등 여러 종류의 베트남 음식을 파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매콤하고 얼큰한 곱창 쌀국수가 유명한 곳이에요. 간판이 길게 있고요. 들어가 보면 베트남 느낌 물씬 나는 귀여운 조명들이 반겨줍니다. 내부도 꽤 넓고요. 키오스크로 주문하면 됩니다. 저는 유명한 곱창 쌀국수랑 반미 시켰고요. 반미를 좋아해서 안 시킬 수가 없었네요. 테이블 세팅은 이렇고요. 메뉴판 보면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런치 메뉴도 있고요. 닭발도 판매하고 있네요. 입구 쪽에 가보면 셀프바가 있는데 양파절임, 베트남식 소스와 볶음김치, 고수 등 몇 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는 베트남 차도 있습니다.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께 고수가 무제한인 건 정말 큰 메리트 같네요. 저도 반찬 담아왔습니다. 곱창 쌀국수 먼저 나왔습니다. 비주얼 어떤가요? 소곱창이 한가득 올라간 정말 아름다운 비주얼입니다. 우선 이곳도 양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곱창도 좋아하고 쌀국수도 좋아하는데 같이 먹기에 이만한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만 삼천 원이란 가격에 이렇게 실한 곱창이 가득 올라가 있고요. 국물 한 입 먹어보면 곱창 전골과 고기 짬뽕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얼큰하면서도 매콤하고 칼칼한 맛이 느껴지고요. 확실히 육수는 고기 베이스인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차돌 양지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이것 때문인지 고기 짬뽕 맛도 많이 나는 것 같네요. 곱창 하나 먹어보면 식감 정말 쫄깃 탱탱했고요. 전혀 질기지 않고 부드러웠습니다. 아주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회전율이 좋아서 그런지 잡내 없이 신선한 게 느껴졌습니다. 면의 식감은 좀 아무래도 푹 익은 쌀국수다 보니 잘 끊기고 부들부들한 식감이었고요. 저는 그래서 곱창이랑 먹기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고추나 마늘 얹어 먹었을 때가 저는 제일 맛있었고요. 조합이 딱 좋았습니다. 뭔가 더 개운하고 입안을 정리해주는 느낌이랄까 그랬고요. 리프레시 해주는 게 아주 좋았습니다. 양파 얹어 먹어도 아주 맛있었고요. 그리고 양이 워낙 많다 보니 잘 드시는 분들은 국물에 밥 말아 먹어도 꽤 괜찮을 국물이었습니다. 반미는 빵의 식감 겉바속촉 느낌으로 아주 좋았고요. 고기랑 잘 어울리게 소스도 여러가지 있었는데 맛있었습니다. 이것도 양이 꽤 많아서 뭐 한 끼 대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양이었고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먹어도 먹어도 쌀국수와 곱창이 계속 있더라고요. 느끼함 전혀 없이 칼칼하고 중독성 있는 감칠맛 덕분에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술이 땡기는 맛이었네요. 배부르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 기준 진짜 맛있는 빨간면 세 곳 소개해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침 한 번이라도 꼴깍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의 추천곡은 레드벨벳의 다시 여름입니다. 도파밀.